안녕하세요. 저는 푸드스타일리스트로 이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릇을 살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주 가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오늘 한번 정리하는 컨텐츠를 찍어볼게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 주관적인 그냥 제 취향에 따른 사이트들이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어, 여-, 이, 여기는 지금 호시노앤쿠키스라는 사이트예요. 제가 이미 유튜브에서도 댓글로 많은 분들이 어디서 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던 사이트인데, 여기는 이제 수입하는 예쁜 그릇과 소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여기서 최근에는 이제 스누피 같은 이런 아이템도 되게 많이 샀고 또 많이 사고, 제가 여기 사이트 알게 된 게 이천팔 년인가 그런데 지금 거의 십 년이 된 거죠. 여전히 애용 중인 사이트예요. 이건 제가 지금 살려고 눈독 들이고 있는 앞치마인데 흰색이라서 감당이 될까? 아무튼 고민 중인 앞치마고, 이런 주방 소품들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고, 이 로버트 허더 나이프인데요. 이거 다 세트로 모으고, <laughs> 모으는 게 내년 상반기까지 <laughs> 쇼핑 버킷리스트랄까요? 아무튼 제가 눈독 들이고 있는 칼이고, 두 번째는 요즘 저의 최애 <laughs> 바로 자라홈입니다. 자라홈은 일단 이런 컨텐츠가 굉장히 예뻐요. 핀터레스트에서 보는 그런 예쁜 이미지보다 더 예쁜 이런 약간 룩북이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라이프스타일, 특히 이제 좀 약간 유럽의 이런 예쁜 감성, 이런 예쁜 감성? 이 좀 많이 약간 뉴트럴하면서 코지한 느낌, 그리고 약간 리조트풍 그런 인테리어가 많아가지고 전 특히 이거 보고서 완전 반했거든요. 이 이미지 보고 언젠가 저희 집 안방이 이렇게 큰 안방이 생기면 꼭 이렇게 꾸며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반했던 사진이에요. 아무튼 어 이것도 예쁘다. 이렇게 보다 보면은 절로 자꾸 사게 되는데, 자라홈은 일단 장점이 약간 국내 보통 디자인 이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에서 좀 보기 힘들었던 되게 이런 느낌의 소품이나 그릇도 많고, 근데 가격이 또 싼 건 아니에요. 자라 스파 브랜드 의류, 의류에서 느껴지는 그, 아, 되게 싸진 않는데 예쁘네? 트렌디하네? 사면 그래도 꽤 입네? 라는 그게 딱 자라홈에도 들어맞아서 굉장히 애용하는 편이에요.
특히 이런 와인잔은 가격도 약간 근데 막 사보면 퀄리티가 굉장히 막 좋은 편은 아닌데 예뻐서 다 용서가 돼요. 아, 쓰다가 또 사면 되지. 근데 예쁘네요. 일단 장바구니에 두 개 담아 놓겠습니다. 예쁘네요. 요즘 약간 이런 goblet은 아니고 와인잔도 아닌 goblet은 이런 거죠. 빠져있는데 지금 이미 여기 제가 산 것도 꽤 있어요. 이런 것도 사두면은 파-, 약간 집에서 분위기 낼 때 되게 좋은데 가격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근데 딱 마-, 마-, 구입하면은 되게 뭐 고급스러운 디테일은 아니어가지고 적당한 가격에 예쁜 소품이나 이런 그릇을 구입하기에 적합한 브랜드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추천하는 건 약간 이런 화병도 되게 약간 국내에서 보기 힘든 디자인도 많이 팔아가지고 좀 약간 어, 똑같은 디자인 싫다, 약간 유니크한 거 찾고 싶다 하면은 추천해요. 가구도 뭔가 약간 보기 힘든? 역시나 근데 퀄리티가 좋은 편은 아닌데 소품으로 딱 좋은 것들이 되게 많이 팔아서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이 사이트는 이제 푸드스타일리스트 분이 운영하시는, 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사이트인데요. 저는 여기서 주로 이런 패브릭 소품을 많이 구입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푸드 스타일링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제가 갖고 싶어 했던 사이즈와 소재의 아이템을 많이 만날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약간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레이스 매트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제가 애용하는 테이블 보고, 그리고 좀 예쁜 컬러의 시중에서 만나기 힘든 컬러의 그런 테이블보도 많아가지고 제가 굉장히 또 자주 애용하는 사이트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피프티팟이라는 역시나 약간 패브릭이 우선이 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는 직접 여기 대표분이 디자인을 하시고 제작까지 해서 보내주는 패브릭, 패브릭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한 여기서 구입한 게 열 장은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원단도 되게 좋고 패턴도 예뻐가지고 이렇게 스타일링 하면은 굉장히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는 테이블 매트를 많이 팔고 있어요. 테이블 cloth, kitchen cloth를. 근데 지금은 약간 바쁘신지 업데이트, 상품 업데이트가 되진 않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산 거는 다 만족스러워가지고 약간 추천하고 싶은 이런 패브릭 사이트예요. 여기도 제가 굉장히 예전부터 좀 이용하던 사이트인데요. 액세서리도 팔지만 약간 빈티지 소품이나 그릇을 팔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구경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이트예요. 일단 사진도 되게 감각적으로 찍으셔서 보고 있으면 다 사고 <laughs> 싶어요.
이런 유리볼도 괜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저 이거 컨텐츠 준비하려고 지난주에 한번 사이트 들어갔다가 주말에 또 샀어요. <laughs> 지금 또 한 보따리 오고 있어요. 제가 구입한 게. 저는 가을옷 대신 그릇을 사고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쁜데 품절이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자주는 저는 보통 자주에서 뭘 사냐면은 키친툴을 많이 사요. 그래서 스테인리스 소재의 주방 조리도구 있잖아요. 거의 제가 갖고 있는 건 거의 다 자주예요. 이번에 이 집게도 샀고, 약간 이런 제품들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이런 것들? 이왕 살 거 조금 더 돈을 투자해서 깔끔하게 이런 스테인리스로 제품을 맞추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저한테 없으면 안 되는 <laughs> 굉장히 저의 살림살이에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이거 사려고 계속 지금 눈독 들이고 있어요. 어, 폴라앳홈이라고 저는 여기서 되게 제가 자주 애용하는 게 이 생크림 시리즈, 림 시리즈라고 유명한 제품이죠. 이거 실물 보고 반해가지고 구입한 뒤로 지금 조금씩 모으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아이보리색 식기가 주는 따뜻함이 너무 좋아서 지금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시라쿠스 좋아하는 것과 똑같은 이유인데요. 그리고 이런 넓은 타원형 미색 접시가 주는 특유의 그 멋스러움이 있어서 되게 추천해요. 이번에 이 파스타 샐러드 볼도 샀는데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더 사고 싶은데 <laughs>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우울해질 때 사려고 있다 그냥 보고만 있어요. 역시나 또 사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인데, 아무래도 기본적인 흰 식기가 가지고 있다면 이런 약간 좀 도자기 느낌 나는 식기도 굉장히 한식 상차림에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좀 결혼을 준비하신다거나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의 도, 도기? 도자기 느낌의 그릇도 되게 추천해서 저는 이 덕현요 제품 추천하고 싶어요. 다음 달 쇼핑 리스트에 넣어놨어요. 이번 달은 이미 거의 백만 원을 그릇을 사서 약간 미루고 있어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 있는 이공이 테이블인데요. 여기도 제가 빈티지 접시를 최근에 구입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제일 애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보기 힘든 빈티지 접시를 구입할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하고 싶어요. 빈티지 접시는 유니크한 것도 있는데 이게 플레이팅 할 때 믹스 매치하기도 되게 좋아서 가지고 있으면은 한 두세 개 정도 그 특유의 따뜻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빈티지 접시 관심 많으시면은 추천하고 싶은 사이트예요. 이것도 지금 저도 예뻐가지고 또 저는 또 초록색 들어간 빈티지를 되게 좋아해서 <laughs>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laughs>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게 함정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커먼키친이라는 사이트고요. 굉장히 빈티지하면서도 레트로한 색감의 소품을 되게 많이 팔아요. 사이트 여기 색깔만 봐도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북유럽 그것도 그 북유럽 아이템도 많이 팔고 좀 약간 특색 있는 제품이 많아서 제가 자주 구입하는 사이트고요. 이거 오늘 보다 보니까 또 <laughs> 시라쿠스 이 라인볼이 눈에 들어와서 저 이거 사려고요. <laughs> 이 파란색 들어간 거 브런치 플레이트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이런 법랑 아이템도 괜찮은 거 갖고 있으면 오래 쓰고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거 빨간색 탐나서 구입하려고 아까 보다가 <laughs> 저 이 컨텐츠 준비하면서 괜히 한 번씩 더 봐가지고 <laughs> 지금 사겠다고 결심한 게 너무 많아요. 이번 달은 이미 너무 많이 사가지고 사면 안 되는데 다음 달을 기대하며. 아무튼 여기는 좀 이런 약간 컬러감 있고 레트로한 느낌의 아이템이 많아서 종종 구입하는 사이트예요. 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자주 가는 그릇 사이트, 소품 사이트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주소랑 적어둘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기회가 되면 <laughs> 제가 오프라인에 또 자주 가는 사이트, 그런 장소를 한번 투어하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사실 오랜만에 이런 약간 말하는 컨텐츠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찍었고요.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